안녕하세요. 한결티비입니다. 오늘은 멀리 나는 수크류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산 모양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위로 3.5cm를 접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가운데를 모아서 접어요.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을 아래로 접어요. 그 다음 뒤를 뒤집으세요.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요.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날개예요, 이게. 아직 안 끝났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 됐죠? 이렇게. 이렇게 되면 곧 완성이에요. 그 다음 여기 끝에 부분을 위로 해주시면 끝!